두 번째 날에는 님만 해민 숙소에서 올드타운까지 걸어서 가보았다. 걸어가는 길에 만난 첫 번째 사원. 이름은 기억이 안 난다. 그렇게 유명한 사원은 아니었다. 시간을 들여서 찾아가 볼 정도는 아니었지만 나는 그냥 가는 길에 있어서 한번 둘러보았다. 이제 사원 구경을 끝내고 다시 올드타운으로 발걸음을 옮겨본다. 올드타운으로 걸어가던 도중 만난 현지 식당. 현지인들이 많이 밥을 먹고 있었고 관광객은 나밖에 없었다. 손짓 발짓으로 겨우 주문해서 받은 쌀국수. 내 입맛에 그렇게 맞지는 않았다. 어쩌면 내가 먹는 방법을 잘 몰라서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다. 드디어 올드타운 성곽에 도착. 올드타운은 네모나게 성곽으로 둘러싸여져 있는데 그 주변으로 물이 흐르고 있다.
올드타운 안쪽으로 들어오니 내가 정말 좋아하는 플루메리아 꽃이 정말 크게 만발해 있었다. 너무 좋아서 여기서 떨어져 있던 꽃도 주워서 향기도 맡아보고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보았다. 우리나라에도 이 꽃이 있었으면 좋겠다. 향기가 정말 좋다. 길을 걷다가 너무 더워서 유명한 커피숍에 들어왔다. 오렌지 커피였나? 그게 유명해서 시켜 먹었는데 뭐 왜 유명한지는 잘 모르겠다. 그냥 아메리카노가 더 맛있는 것 같다. 단점은 화장실이 없었다. 걷다가 만난 예쁜 식당. 처음에는 진짜 망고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줄 알았다. 치앙마이에서는 길 가다가도 망고나무가 있구나 했는데 나중에 자세히 보니 인조망고였다. 볼트를 타고 와로롯 시장으로 이동했다. 식료품이랑 잡화를 팔았는데 별로 살 건 없었다. 여기서는 모기 물리고 나서 바르는 레몬그라스 연고 하나 사서 왔다. 그리고 와로롯 시장 주변에 있는 유명한 그릇 가게에 구경하러 왔다. 여기에는 법랑 그릇이 유명한데 나도 여기서 법랑 접시 두 개랑 법랑 포크와 수저를 사서 왔다. 법랑 포크랑 수저는 진작에 이가 나가서 버렸고 접시는 지금도 잘 쓰고 있다. 다음에 가면 접시를 몇 개 더 쟁여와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다. 여기는 와로롯 시장 옆에 있는 꽃 시장인데 여기 사람들은 아침마다 꽃으로 집을 장식한다. 그렇게 하면 집에 행운이 깃든다고 믿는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정확하진 않다.
안쪽 상점들이 문을 닫을 때쯤 바깥에 이렇게 노점들이 펼쳐진다. 사실 여기가 정말 재미있다. 젤 네일도 어, 육, 칠천 원 정도면 받을 수 있고 음식도 한국인 입맛에 정말 잘 맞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처음에 치앙마이에 와서 식당에서 먹은 음식들은 다 입에 맞지 않았다. 그래서 여기 와서 살이 빠져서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시장에서 사 먹은 음식들이 정말 맛있어서 그 다음부터는 거의 시장에서 사 먹었다. 이날 여기서 사 먹은 반찬, 이 집에서 사 먹었는데 어, 어떤 곳은 김치찌개 맛이 나서 정말 맛있게 먹었다. 와로롯 시장에 간다면 저녁에 한 다섯 시, 여섯 시 때쯤에 가는 것을 추천한다. 바깥에 있는 이런 노점상이 정말 맛있고 재밌고 싸고 볼거리가 많았다. 이게 두리안인 줄 알고 샀는데 개량된 두리안이라고 들었다. 그런데 향도 진하고 꽤 먹을만 했다. 많이는 못 먹겠지만 두리안을 못 먹는 사람은 저거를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다. 숙소 근처에 있는 마사지 샵에 왔다. 나의 첫 번째 태국 마사지. 음, 나는 압이 센 걸 좋아하는데 압이 보통 정도였다. 마사지를 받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는 길이다. 나의 세 번째 날이 이렇게 끝났다.